공인회계사회가 추천하는 각 분야 전문 공인회계사들이 전해드립니다. 세금을 줄여주는 솔루션 코너 절세미남, 절세미녀. 오늘 또 상속증여 전문가인 박병곤 회계사님 나오셨습니다. 회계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 상속증여, 오늘은 이 부자지간이라든지 부모님과 자식 간의 금전 대차를 어떻게 하면은 자칫하면 뭐 상속 증여세를 좀 더 낼 수도 있고 좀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이걸 설명해 주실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이슈 같아요. 먼저 웹툰을 통해서 한번 보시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지가 벌써 1년이라니 시간이 참 빠르네요. 아, 그나저나 오빠는 아까부터 뭘 보는 거예요?
아버지 통장 거래 내역이랑 내 통장 내역이랑 비교 중인데, 아, 이걸 어떻게 증명하라는 거야?
아, 왜요? 무슨 문제 있어요?
상속세 신고한 거 말이다. 아버지가 우리 남매에게 이체한 자금 거래 내역을 전부 소명하라는구나.
아니, 근데 이건 10년 전 통장 내역 아니에요?
10년간 주고받은 거래 내역을 전부 소명해야 한다지 뭐니. 그렇지 않으면 아버지한테 받은 돈 전부 증여로 봐야 된대.
네? 난 5년 전 아버지한테 2억 빌려서 1년 후 갚았는데. 아, 그것도 문제가 되려나? 차용증을 작성하긴 했는데.
그게 이자 없이 원금만 상환한 거면 문제가 될 수 있다던데. 아, 세금 폭탄 맞는 거 아니겠지?
네, 지금 웹툰을 보니까 이제 아버님과 자식 간의 금전 대차가 있었는데 10년 동안 오고 간 거래 내역을 명확하게 증명하지 못하면 전부 증여받은 걸로 한다.
네.
근데 어떻게 뭘 증명해야 되는 건가요?
네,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 이제 아버지한테 받은 돈이 빌린 돈이냐 그냥 받은 돈이냐 요걸 증명하셔야 되는데요.
네. 예.
상속세 조사할 때 이제 상속세 조사관들은 통상 돌아가신 분의 10년 동안의 금융거래에 대한 분석을 마치고 나옵니다. 그거는 상속세 계산 구조가 상속인에게 10년 전에 증여한 재산을 가산하도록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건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의심스러운 자금 이체 거래가 있으면 상속인에게 질문하게 되는 거죠.
아. 네.
근데 10년 동안의 거래라고 그러면 10년 동안 거래 이체 양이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그 많다고 생각되더라도 막상 상속세 신고 실무를 해보면 피상속인이 사용하던 계좌의 수가 몇 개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예. 네.
주거래 통장이.
아, 예.
그리고 몇 천만 원 이상의 자금 이체는 또 추려보면 10년 동안 해봐야 몇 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몇 건이 안 되는 경우, 예.
네. 하물며 그 돈 몇 천만 원의 돈이 자녀에게 입금돼서 그 자녀가 재산을 취득했다든가 아니면 부채를 상환했다든가 하면 상속세 조사관들은 관련 증여세가 신고됐는지를 확인하고 만약에 신고 안 돼 있으면 증여세를 부과하고 상속세를 재계산할 목적으로 의심 가는 거래에 대해서는 자금이체 경위를 묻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럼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가족 간 돈 거래인 게 지금 말씀하셨는데 이게 빌린 건지 아니면 뭐 그냥 받은 건지 증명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떤 걸 가지고 이렇게 판단하게 되나요?
예, 가족 간 자금 거래가 이게 빌린 건지 차입 거래인지 아니면 그냥 준 거래, 증여 거래인지를 판단할 때 국세청은 당사자 간의 계약의 유무, 또 이자를 주고 받았는지의 사실, 그리고 이제 차입하고 상환한 내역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합니다.
예. 네. 그래요? 근데 지금 웹툰에서 봤을 때 그 따님이 5년 전에 아버지에게서 2억을 빌려서 갚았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갚은 내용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차용증도 썼다고 하고. 그럼 그 자체로 입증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결국은 상속세 조사하시는 분들은 그게 그냥 빌린 돈이 아니고 준 거다 이런 주장이고, 상속인들은 빌린 거다 이런 주장인데, 웹툰 사례처럼 차용증을 써놨다 그러면 빌렸다는 주장을 이해시키는 데 도움이 되긴 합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이, 만약에 상속인이 상속세 조사를 대응할 목적으로 나중에 차용증을 만들어서 제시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차용증 작성할 당시에 공증을 받아두든가 아니면 이메일로 수발신 기록을 그 당시에 남겨둬서 사후적으로 만든 차용증이 아니라는 거는 입증하셔야 될 거고요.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돈을 갚았다 하더라도 아버지와 딸 간에 이자를 주고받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걸 증여로 판단할 여지를 많이 남기게 되는 겁니다.
예.
조사자로 하여금.
이자를 주고받았지 않았으면 갚았다고 해도, 근데 이게 갚은 내역이라는 것은 통장에 이게 남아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상속세 조사관들이 요거를 증여라고 본다는 거에는 빌려준 거 갚은 거 통장에 남아 있는데 왜 이자를 주고받지 않았느냐 이런 걸 거고요. 상속인들은 나 빌린 거 갚은 거 통장에 있고 차용증도 썼다 이런 주장인데, 이자를 주고받지 않아서 상속세 조사관들이 이거를 증여로 판단하게 되면 증여세 부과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자를 서로 주고받았다는 사실이 이렇게 중요한 변수, 변곡점이 되다 보니까 꼭 차용증을 쓰더라도 이자 문구를 기록하시고 이자를 실제로 주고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차용증 이자 문구도 쓰고 이자도 주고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아버지와 주고받은 돈이 이제 증여로 판단이 됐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은 아버지가 딸에게 준 돈도 증여고 딸이 아버지한테 갚은 돈도 증여가 됩니다.
예. 아, 준 돈, 갚은 돈 다 증여해야 되는 거예요?
네, 2억, 2억 다 증여가 되다 보니까 그러면 각각의 수증자들은 증여세 신고를 안 했으니까 증여세가 부과가 될 거고요.
예. 예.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세금 안 냈으니까 가산세도 낼 거고 아버지가 딸한테 준 돈은 아버지 상속재산에 가산해서 상속세를 재계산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금전소비대차가 아니고 증여로 인정되면 증여세, 가산세, 상속세 합쳐서 1억 3,200만 원 정도의 세금이 추징됩니다.
예. 와.
이게 만약에 차익거래 인정받으면 세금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부녀지간에 자금 거래를 할 때 차용증 작성하고 이자 주고받는 것은 이렇게 큰 차이를 갖고 오는 겁니다.
그러네요. 말씀하신 대로 증여로 판단이 되면 가산세 내지 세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되는데 반드시 이자를 주고받고 그걸 기록에 남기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 이자 얼마 금리라고 하잖아요.
네.
그 이자율을 어떻게 책정을 해야 돼요?
네. 법에서는 연간 4.6% 당좌대출 이자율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당좌 대출 이자율.
대출 이자율. 현재 고시되어 있는 이자율이 4.6%인데요.
예.
그럼 4.6%면 1억이면 연간 460만 원이고 이 웹툰 사례처럼 2억이면 920만 원입니다.
예. 예.
근데 실제로는 920만 원보다 좀 덜 받아도 큰 문제는 안 되고요. 그 무슨 말이냐면 그 법정 이자율인 4.6%보다 좀 덜 받거나 아니면 안 받거나 했던 이자의 차액의 금액이 1년에 1,000만 원 미만이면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예. 그래요? 지금 그 말씀하신 대로 웹툰대로 따지면 아버지가 받아야 되는 이자가 이제 4.6% 기준하면 이제 920만 원이잖아요.
네.
근데 1천만 원, 1,000만 원 이내, 그 당좌 대출 이자하고 실제 준 이자 차이가 1,000만 원 이내라면 큰 문제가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아예 안 받아도 그게 1,000만 원이 안 되니까 별 문제 아닐까요?
그런 뜻은 아니고요.
예.
그러면 이제 상증법에서 이제 금전 무상대출에 대한 이익의 증여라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요, 타인으로부터 돈을 무상으로 빌리거나 아니면 싼 금리로 빌리면 세법상 정해놓은 적정 이자와의 차액을 증여받은 것으로 보다 증여세를 과세하고 있는데요. 우리 웹툰 사례로 보면 적정 이자율인 4.6%면 2억이면 920만 원인데 딸이 아버지에게 920만 원을 지급할 이자를 지급하지 않았으니까 경제적 이익이 생긴 거고 그 경제적 이익의 근본이 아버지로부터 증여받은 이익으로 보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모든 금융거래에 이런 거를 다 적용하면 너무 엄격하니까 연간 1,000만 원의 룸을 둔 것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그 연간 1,000만 원의 룸이 있다고 그래서 부녀지간에 무이자로 막 자금을 갖다 써라, 이게 좋다는 뜻은 전혀 아니고요.
예. 예.
만약에 아버지로부터 무이자로 돈을 빌려오시게 되면 그 이자 부분에 대한 증여세는 연간 1,000만 원 룸이 있지만 만약에 이자를 주고받지 않으면 빌려왔다고 주장하는 그 2억 원금에 대해서 증여로 의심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가 됐든 작은 이자라도 서로 이자를 주고받아서 원금에 대한 증여 이슈 의혹을 피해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목돈을 주고받을 때는 부자지간, 부녀지간에 이자를 조금이라도 주고받은 기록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래서 법정 이자율과의 차이가 1,000만 원이 안 되면 그나마 괜찮으니까 반드시 이자를 좀 자식 간에도 주고받아야 되겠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부모와.
1%라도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되는군요. 이 얘기 잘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부모님들. 그런데 만약에 부모가 자식에게 이 목돈, 지금 저희가 얘기한 목돈 말고 뭐 생활비나 경조사 등으로 이게 돈을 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예를 들면 이제 미혼인 애들 독립한 경우에 생활비 명목으로 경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네.
이런 것도 목돈 주는 것처럼 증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가족 간에 뭐 부모님한테 돈 받는 거래가 문제가 되는 상황은 거의 다 상속세 조사의 상황에서 발생합니다. 누가 안 따집니다. 상속세 조사 받을 때 따지는데, 그럼 조사관들이 이거 아버지한테 증여받은 돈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 이거 생활비 받아 사용한 겁니다. 이렇게 답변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지금 법에서는 부양 의무가 있는 자가 그 피부양자에게 교육비나 생활비 등을 지출하면 그 증여로 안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의하실 거는 단 실제로 생활비나 교육비를 사용했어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생활비나 교육비로 사용한 것만 인정을 한다. 그러면 생활비로 받았다는 거 어떻게 입증?
네, 아버지한테 돈이 들어왔는데 그게 이제 생활비로 쓰였다는 걸 입증하려면은 우선 이체 금액의 일관성, 예, 그 이체 시기의 일관성이 전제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일관성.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생활비를 주는데 한 달에 뭐 몇백만 원씩 매달 줘서 그걸로 생활했다. 뭐 관리비도 내고 생활했다. 이거 괜찮은데 만약에 1년에 1억 원을 송금했다. 또 5년 동안 보니까 3억 한 번에 넣어놓고 이게 생활비다. 이렇게 주장하면 그 생활비를 인정 못 받겠죠. 결국 이런 판단은 다 사회 통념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생활비냐 아니냐의 어떤 기준을 사회 통념으로 이제 판단하는데, 조금 애매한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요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에게 뭐 대학 등록금을 좀 지급했다. 뭐 그런 경우 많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경우는 어떻게 볼까요?
이제 할아버지가 <clears throat> 손자 손녀에게 뭐 대학 입학 축하금 이런 것들을 지출했다. 그런데 그 지출이 사회 통념에 비추어서 증여냐 아니냐 이런 건데요. 그러면은 그것에 대한 판단은 할아버지와 손주 손녀 사이에 있는 그 부모님의 경제적 능력의 유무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버지가 능력이 안 돼서 자녀 대학에 합격했는데 등록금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할아버지가 줬다. 그러면 사회 통념 범위 안에 들어온다고 봐서 증여에서 빠질 거고요.
네.
그렇지 않고 아버지가 넉넉한데도 불구하고 할아버지가 가외로 또 돈을 줬다. 그러면 그건 사회 통념상 증여로 판단될 것입니다.
네, 우리 저 박병곤 회계사님 설명을 들어보면 이해가 되는 듯 하다가도 조금 복잡한 상황에 따라서 증명하기가 좀 까다로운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차후에 이런 것들로 이제 상속세 어떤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미리미리 좀 염두에 둬야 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근데 금융거래라는 거는 우리가 매번 하는 게 금융거래인데 이게 자기 자신의 금융거래도 1년 전 일을 기억하기 힘든 법입니다. 1년 전에 무슨 이유로 입금 출금됐는지 기억 안 나는데 하물며 고인의 10년 동안의 금융거래 중에 목돈이 나한테 온 거를 소명하라고 그러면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기억해 두실 게 이런 상황을 평상시에는 잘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부모님 돌아가시고 상속세 조사의 상황에서 처음 경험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보니 평상시부터 자금 거래할 때 이 성격이 뭔지 이런 것들을 명확히 구분 지어가지고 증여인지 차입인지를 구분 짓고 증여라면 증여에서 신고하셔야 되겠고 차입이라면 차용증 작성하시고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나중에 상속세 조사로 인한 어려움을 피해가는 방법이라고 판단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특수관계인 부자지간, 부모와 자식 간의 금전 대차, 상속 증여 좀 절세를 잘 해야 될 텐데 오늘 말씀하신 거 좀 기본 골격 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첫 번째로 오늘 가족 간 금융거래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금융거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상시에 매번 하는 거래인데 특히 가족과 부자지간, 부녀지간의 가족 간의 금융거래가 발생할 경우에는 그 거래의 성격을 먼저 정의 내려서 그 증여라면 증여세 신고를 기한 안에 하시고 차입이라면 그러니까 차입의 약정서, 차용증이죠.
네.
차용증을 꼭 작성하시고 공증받아 주실 것을 권해드리고 또 이자를 서로 주고받을 때 차입이라는 주장이 상속세 조사관들한테 설득력을 가질 겁니다.
예.
그걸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두 번째, 생활비나 경조사비, 뭐 교육비 이런 것들을 받는 거는 사회 통념을 벗어나게 되면 늘 증여 아니냐고 공격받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셔서 사회 통념 범위 내에서의 자금 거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상속세 조사라는 거는 결국은 피상속인의 10년 동안의 금융거래 분석에서 출발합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상속세 조사받을 때 10년 동안, 과거 10년 동안의 상속세, 아니, 그 금융거래 조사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향후 앞으로 10년 동안 금융거래를 행할 때 이런 개념을 명확하게 갖고 상속세를 대비하는 자세로 사는 삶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예. 네. 예. 네. 네, 상속 증여 관련 특수관계인의 자금 거래에 대해서 지금까지 박병곤 회계사님 같이 했는데 이 시청자 댓글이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상속 증여세를 현실에 맞게 세법 개정을 먼저 하도록 회계사협회, 세무사협회가 좀 나서달라는 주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럼 국회에서 바꿔줘야지 되는 거니까요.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병곤 회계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